농구선수들의 코트 밖 삶은 어떨까? 오늘은 국가대표 이정현의 코트 밖 삶을 만나보기로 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가자고.
너무나 상냥한 정현이 형 집에 초대받았다.
네, 잘 준비돼. 알았어.
나에게 간장 계란밥을 해준다며 장을 보러 가자고 했다.
정현이 형, 이 타이밍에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됐어? 아, 됐어.
왜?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쳐? 야, 뭔데?
아니 아니 가면 돼요, 가면 돼요.
아니, 아니, 가면 돼요.
어, 몰라.
<laughs>
진짜 신기해서 그래. 어, 유튜버 된 것 같아. 안녕하세요, 이정현입니다. <laughs> 오늘은 장을 한번 봐볼 건데요.
코트 위에서는 국대, 카메라 앞에서는 방송 꿈나무 정현이 형이다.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와우.
딸기 먹을래? 아, 나 딸기 잘 안 사주는데. 이게 잘 골라야 돼. 이거 알지?
딸기를 고르는 비법이 있나요?
이 향이.
향이?
마스크 쓰고 딸기향이 나나?
가자, 죄송합니다. 간장 계란밥을 할 거기 때문에
네.
계란을, 초생란이랑 유정란이 있는데,
초생란과 유정란의 차이는?
초생란은 이제 갓, 어?
갓 나온 거.
어, 어미가 된 어, 어린 닭이 낳은.
유, 유정란은?
유정란은 이제
컨닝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초생란밖에 모르는 정현이 형.
유정란은 좀 큰 애들이 나, 나는 거야.
<laughs> 어린 새만 좋아한다.
어, 너는 좀 이게 너 유씨를 좋아하는 거.
음, 큰 애들이. 예?
박찬우 씨?
내가 이거 힘든 시절부터 운동을 해왔을 때 항상 야식으로 먹었던.
어떤 요리 안에 추억이 서려 있겠네.
아, 그럼 이거는 진짜 어, 어렸을 때부터 이거 중고등학교 때 맨날 이거 선배들이 시키고 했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laughs> 근데 확실한 거는 근래 들어서 몇 년간 이런 내가 음식을 누구한테 요리를 해준 적이 없어.
찬이 형이랑 똑같네.
박찬희는 아예 못해. 라면만 끓일 줄 알지. 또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거 해줘야 되니까.
음.
피자대 돼 있다고?
네. 오, 되게 꼼꼼히 하시나요?
어, 비비는 거 잘해. 야, 누추하지만 들어와라.
따, 따라다라다라.
누추하지만.
이야, 누추한 거 치고는 지금 딱 신발이 가지런히 정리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부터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네. 아니 혹시 우렁각시라도 있나?
네. 공개합니다. 이야, 누추한 거 치고는 형 집이 너무 좋아요.
아이, 아이, 뭐 이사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냥 뭐 그냥 좀 이제 좀 모아놓고 이거 있는데, 어, 어, 여기가 그냥 작은 방인데 이렇게 손님들 오면 그냥 이거 매트리스 내려가지고 재워주고.
네. 오. 오. 아, 얘가 아, 게스트룸인가요, 여기?
어, 어, 근데 이거는 좀 내가 신발을 좋아해서 신발을 좀 이렇게 모아놓은 게 좀 이렇게.
아. 어우, 뭐? 어, 잠깐만.
이거 이거 하나만 이거 하나만 좀 주면 안 돼요?
주라고.
억대 연봉이어도 운동화는 못 준다는 정현이 형.
아니, 사이즈가 안 맞아.
형, 사이즈 때문 맞아요?
예. 아니 뭐 굳이 사이즈가 안 맞아.
빈각이야, 빈각. 아, 이거에 어 이거
아유 아유 아유, 아유, 바로 앞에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어?
와, 박찬희?
아, 바로 계시네 여기.
야, 우리 집 와서 왜 박찬희 얘기만 하는?
형, 형 약간 라이언 라이언 좋아해요?
아니, 내가 라이언을 아니, 좀 좋아해.
어.
귀엽잖아. 근데 이제 팬들이 라이언을 좀 닮았다네. 그래서 팬들이 이런 선물을 좀 많이 주더라고.
아.
내가 저렇게 생겼어? 아, 이거는 연속 경기 이제 출전 이거 신기록 달성했을 때 우리 구단에서 이게 열 돈이거든.
아. 예. 어, 가운데?
어.
야, 잠깐만 카메라 좀 꺼. 이야.
국제대회 메달들이다.
아, 이건 존스컵 메달.
역시 우리나라 최고의 국악세 정현이 형이다.
그래서 아, 이거 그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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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롱코인가요?
어, 그 알지, 말 야생마.
어, 이게 브롱코.
그래서 이게 당근하고 같이 주더라고.
어.
먹고 뛰라고.
와. 당근하고 이정현 왼쪽 코너 석점. 죄송합니다. 네.
<laughs> 아, 이거 나 생일 때 팬분들이 그 뭐 컵홀더를 이렇게 해가지고 뭐 카페를 빌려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아이돌들이 이렇게 많이 하더라고.
야, 이거. 예.
<laughs> 전주의 아이돌.
장식장 위에 있는 수많은 상패들이 그간 형이 흘렸던 피와 땀을 보여주고 있다.
아, 나간데? 또, 또 옷방은 구경해야 돼? 어때?
어, 뭐, 아, 아, 보여주세요.
방 정리한다고 했는데.
와, 옷이 무슨.
아니 좀 그래서 이제 좀 정리 좀 한번 해서 요새 뭐 그런 거 있더라고.
예.
혼옷 해가지고 뭐 이렇게 그 뭐지? 기, 기부가 아니고 어 뭐 그런 게 있더라고.
아름다운 가게. 음.
좀 정리를 할까 생각 중이야.
음.
좀 드레스룸이 그냥 이렇다 이거지 뭐.
멋쟁이 신사 나가신다 길이 길을 비켜 이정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안양대잖아. 짜증나 정신 못 차리네. 나와, 나와, 나오라고.
어.
제가 뭐 한번 짜눙티비를 위해서 내가 한번 간장 계란밥은
간장. 간장 계란밥.
다들 많이 먹으니까 버터 간장 계란밥.
예. 오, 노른자 살았어. 노른자 살았어.
아, 원래 두 개밖에 안 주는데 짜누이 많이 세 개. 근데 이게 터트려줘야 돼.
아.
이게 이게, 이게 계란밥도 각자의 스타일이 있는데 반숙을 이렇게 바로 해가지고 밥에 올려가지고 이렇게 먹는 방법이 있더라고.
그렇죠.
난 그런 방법은 아니니까.
음.
오, 깜짝이야.
<laughs> 이 형 진또배기로 놀랐네.
야, 편집되냐? <laughs>
어.
계란을 약간 이렇게 뽀개줘야 돼. 음.
아, 스크램블.
그리고 밥을 이렇게 넣어주라고.
음.
이렇게.
이야, 소리부터 다르다.
볶아주면 돼. 아, 자, 그리고 이게 밥이 어느 정도 눌러졌다 생각했을 때 이 간장을, 응?
어.
자, 쌀밥은 약간 색깔이 보일 수 있지.
어.
근데 현미밥은 색깔이 안 보여.
아. 그래서 형이 페이크를 잘 쓰는구나.
그럼. 어?
어, 잘 일단 어, 냄새는 합격. 어.
이때 뭐가 빠지면 안 돼. 참기름. 딱 이렇게 딱.
음.
이게 또 비법이거든. 다 버터를 또 이렇게 개별로 파는 게 있어요. 이렇게 요리 팁이지, 팁. 딱 이렇게 가운데로 이렇게 딱 펴줘.
아, 이게 꿀팁이군요. 가운데로 열어주고 안으로 넣고.
이렇게 딱, 딱 해서 가운데로. 어.
밥 사이에 버터까지.
어.
이정현의 버터 간장 계란밥 완성!
야, 내가 이거 남자를 비벼준 <laughs> 여자한테도 해준 적이 없는데.
이게 참기름이나 버터가 없으면 밥알이나 이런 게 아, 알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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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빨리 먹어, 말하지 말고. 일단 한 입 <laughs> 먹어봐.
아, 갑니다.
아니 얼마나 자신 있길래 이렇게 재촉하는 거야.
케이씨씨 이정현 간장 계란 볶음밥 최초입니다.
어. 어느 누구한테 해준 적이 없다고.
제가 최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은 사람? 어.
음! 음! 야!
진짜.
음!
음, 어깨춤이 절로 난다.
음.
이 볶음밥에 대한 어떤 형의 추억, 아까 얘기했던 거, 예, 그거를 좀 얘기해 주세요.
음. 아, 이게 추억이라보다 이 프로 선수 되고 나서는 별로 이런 걸 많이 안 먹었던 것 같아. 중고등학교, 대학교 때 항상 운동이 엄청 힘들고 나서 끝나고 나서 야식에 이 간장계란밥에 이 라면을 먹으면 그게 또 엄청난 이 포만감도 주고 이게 맛있어서 좋은 추억이 있는 것 같아.
프로 선수가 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었고 이제는 추억이 되어버린 버터 간장 계란밥.
그 어려웠을 때, 힘들었을 때 함께한. 그래서 우리 선후배들은 다 이걸 알 거야. 나랑 뭐 일, 이 년 뭐 이렇게 사, 사이 나는 사람들은
형이랑 그 일, 이 년 같이 생활한 선수들 꼽자면 뭐 이제 이관희, 관희 형이요?
맛, 맛있다.
형, 드립 어때요?
맛있어.
맛있죠?
<laughs> 맛있어, 맛있어.
형 근데 하나 궁금한 거 있어요. 이 집에 이거 바닥 이거 케이씨씨 거예요?
음. 좀 보시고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럼 더 열심히 하고 더.
형 생각보다 정리정돈이나 이런 거 잘 해놓고 사- 사네요. 특히 그 팬들이 준 선물이나 이런 거.
근데 한 가지 오해를 받아 가끔씩.
어떤 거예요?
자기애가 너무 강한 것 같다고. 막 자기 액자들이 너무 많잖아. 근데 나 그런 스타일은 아니야.
아, 음,
내가 찍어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건 아닌데 이게 또 좋은 추억이고, 그리고 내가 선수 생활 할 때까지만 이런 걸 하지 뭐 언제까지 하겠어. 그래서 사실 어, 막 어렸을 때는 먹을 거 주고 막 이런 게 너무 좋긴 했었어.
음,
어렸을 때 막 배고프고 하잖아.
음,
근데 지금은 이제 좀 어느 정도 먹을 거보다는 뭐 이렇게 기억에 남을 만한 뭐 이거 페이퍼?
음, 어,
뭐 액자? 사진? 뭐 이런 것들이 좀 더 기분이 좋더라고.
음.
어.
페이퍼, 액자, 사진, 그리고 뭐 차, 뭐 이런 가방.
어, 차, 차, 뭐 티 이런 거.
아, 이렇게 빠져나간다고?
<laughs> 캐모, 캐모마일 뭐 이런 거, 얼그레이 뭐 이런 거 있잖아.
야. 자스민 뭐 이런 거.
그 누구보다 정성스럽게 딸기를 씻고 있는 정현이 형.
뭐예요?
아, 그래도 과일이라도 먹이고 보내야지. 딸기, 딸기, 딸기.
뜨거운 물 아니죠?
아이, 뜨거운 물 과일 식겠냐고.
그런 사람들이 은근히 있습니다.
아, 전 여자친구 얘기하는. 야,
이야, 이렇게 정갈하게 담아준다고?
준비된 남자 공일구. 이렇게 딱 살짝 이렇게. 어때?
아이, 아유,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이렇게. 어우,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와, 디저트까지 완벽한데?
그래서 먹어봐.
음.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음.
어때 근데 뭐 한두 번 해본 솜씨는 아닌 것 같지? 어때?
아, 예뻐.
내가 원래 원체 예쁜 걸 또 아, 이쁘면 좋지. 네, 이런 딱 농구 외적으로 이런 걸 보여준다는 게 참 좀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어, 소통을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
음.
아, 요새 태술이 형이 그거 많이 하더라고. 라방?
음.
인스타? 그걸 많이 하더라고. 어, 근데 난 그걸 못하겠어.
어. 아, 형 요즘에는 그렇게 소통하는 시대입니다.
아, 그래?
음, 라이브나 이런 거.
방법은 서툴지만
아, 무슨 뭐.
이런 거.
팬들과 더욱 소통하고 싶어하는 정현이 형이다.
음. 막 욕하거나 이런 거만 안 하면 돼요.
어, 내가 뭐, 나 살면서 내가 욕한 적이 있어.
어.
욕도 많이 먹고. <laughs> 욕을 많이 먹어. 어. 저 고생했네.
아,
이게 멀리까지 와서 먼, 먼 발걸음 해서 고마워.
아,
덕분에 요리도 하고 내가 좋네.
너무 재밌었어요. 아, 갈게요. 아, 감사합니다.
가, 가. 야, 멀리 안 나간다.
아, 왜? 아, 나오지 마세요. 예.
가, 가.
괜찮아요. 예, 갈게요.
들어가.
예.
아이고, 조심, 조심. 빼고 왔네.
예.
가.
갈게요.
음. 가.